유일한 성소. 이것이 너희가 세상에서 사는 동안 언제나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차지하라고 주신 땅에서 명심하여 실천해야 할 규정들과 법규들이다. 너희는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높은 산 위에서든 언덕 위에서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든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던 곳은 모조리 없애버려야 한다. 그들의 제단들을 허물어뜨리고 그들의 기념 기둥들을 부수며 그들의 아세라 목상들을 불에 태워버려야 한다. 또 그들의 신상들을 깨뜨리고 그들의 이름을 그곳에서 없애버려야 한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그렇게 경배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고 당신의 거처로 삼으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선택하시는 곳을 찾아가야 한다. 너희는 반드시 그곳으로 가야 한다. 너희는 번제물과 희생제물, 십일조와 예물, 그리고 서원제물과 자원제물, 소와 양의 맏배들을 그곳으로 가져가야 한다. 너희는 거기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먹어라. 너희와 너희 집안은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어 너희 손으로 얻은 모든 것을 두고 기뻐하여라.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저마다 제 눈에 옳게 보이는 것을 다 하고 있지만 너희는 앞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너희가 아직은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안식처와 상속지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주시는 땅에 자리 잡고 그분께서 너희 주위에 있는 원수들을 모두 물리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셔서 너희가 평안히 살게 되면 그때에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 곧 번제물과 희생제물, 십일조와 예물, 너희가 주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한 가장 좋은 서원제물을 주 너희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머무르게 하시려고 선택하시는 곳으로 가져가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너희의 아들, 딸들, 남종들과 여종들, 그리고 너희와 함께 받을 몫이나 상속재산 없이 너희 성 안에서 사는 레위인들과 함께 기뻐하여라. 너희는 눈에 띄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물을 바치는 일이 없도록 조심해야 한다. 오직 주님께서 너희의 한 지파에서 선택하시는 곳에서만 번제물을 바치고 거기에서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해야 한다.
그러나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베푸신 복에 따라 너희가 원하는 대로 어느 성에서든지 짐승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다. 부정한 사람도 정결한 사람도 그것을 영양이나 사슴고기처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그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물처럼 땅에 쏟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 소와 양의 맏배와 너희가 바치기로 서원한 온갖 서원제물과 자원제물과 예물은 너희가 사는 성에서 먹을 수 없다. 너희는 그것들을 주 너희 하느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에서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만 먹을 수 있다. 너희는 너희의 아들, 딸들, 남종들과 여종들, 그리고 너희 성 안에 사는 레위인들과 함께 먹으며 너희 손으로 얻은 모든 것을 두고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기뻐하여라. 너희는 저 땅에서 사는 동안 늘 레위인들을 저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의 영토를 넓혀주신 뒤 너희가 고기가 먹고 싶어서 고기를 먹어야겠다 하면 원하는 대로 고기를 먹을 수 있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선택하시는 곳이 너희가 사는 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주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소나 양을 잡아 너희가 사는 성에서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다. 영양이나 사슴을 먹듯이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으며 부정한 사람이나 정결한 사람이나 다 함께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어떤 일이 있어도 피는 먹어서는 안 된다. 피는 생명이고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너희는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물처럼 땅에 쏟아야 한다. 너희는 그것을 먹어서는 안 된다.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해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잘 될 것이다. 너희가 바쳐야 할 거룩한 것과 너희의 서원제물은 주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으로 들고 가야 한다. 번제물의 고기와 피는 주 너희 하느님의 제단 위에서 바쳐야 한다. 희생제물의 피는 주 너희 하느님의 제단에 쏟고 고기는 너희가 먹어도 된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명심하여 들어라. 그렇게 하는 것이 주 너희 하느님의 눈에 드는 좋은 일과 옳은 일을 하는 것이므로 그래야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영원토록 잘 될 것이다. 가나안의 우상숭배를 경고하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가서 쫓아내려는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제거하시면 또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고 그들의 땅에 자리 잡으면 그들이 너희 앞에서 멸망한 다음 그들의 뒤를 따르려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또한 이 민족들이 자기네 신들을 어떻게 섬겼을까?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하며 그들의 신들을 찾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그렇게 경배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저희 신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온갖 역겨운 짓을 하며 심지어 아들, 딸마저 불에 살라 저희 신들에게 바친다.